안녕하세요. 저는 이다은이고요. 오케스트라 악장으로 지금 활동 중이고 인테리어 리모델링 사업도 지금 현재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선택하게 된 집은 아이들이 조금 더 도시에서 벗어난 곳에서 유년기를 보냈으면 했어요. 그래서 생각했던 게 정원 있는 아파트를 찾아보면 어떨까, 그런 곳이 좀 밀집되어 있는 성북동을 보자. 그래서 많이 돌아다녔던 기억이에요. 보물을 발견하듯이 찾아낸 집이죠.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학군도 만족을 하면서 유해한 환경도 없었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자연 속에서 아이들이랑 강아지랑 함께 즐겁게 산책도 하고 안전하면서도 좀 가족적인 분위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주 이상적인 동네라고 생각을 해요. 또 성북동은 외식 타운이 많이 있는데 아이들을 데리고 갈 만한 누룽지 백숙집이 동물들도 정말 많고 자연에 둘러싸여 있어요. 아이들도 뛰어놀고 힐링되는 기분, 거기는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곳이에요. 우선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건 창밖에 view를 해치고 싶지 않았고 집 안으로 최대한 끌어들였으면 했었거든요. 집 안은 최대한 간결하게 담백하고 좀 편안한 느낌이었으면 했어요. 그래서 창밖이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낮게 배치했어요. 거실은 긴 소파를 거실의 중앙에 배치하고 제거할 수 없었던 날개 벽을 벽난로로 연출을 했어요. 그리고 아파트 같은 느낌을 어떻게든 없애고 싶었어요. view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 앞으로는 라운지 체어를 둬서 이제 편안하게 독서를 할 수 있는, 아니면 쉴 수 있는 그 두 가지 존으로 나눴어요. 그리고 마루가 어두운 컬러인데 마당으로 이어지는 데크랑 요 마루 컬러를 둘 다 다크하게 어느 정도 맞췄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밖으로도 마루가 이어지는 느낌이 나는데 저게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정원이 있었다 보니까 시스템 창호를 시공을 하면서 출입을 좀 더 용이하게 했어요. 저희 마당에서 특별한 점이 있다면 모래 놀이터가 있다라는 거, 또 친구들 오면 즐길 수도 있도록 야외용 테이블을 배치했어요.
저는 가족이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된 게 식탁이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가장 원했던 다이닝을 크게 가지고 가는 거는 꼭 지키고 싶었어요. 좀 편하고 오랫동안 앉아서 그런 긴 식사를 하고 싶었고, 그리고 저희 집 주방에는 우선 조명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벽등도 있고 스탠드도 있고, 그리고 다이닝에는 아주 큰 펜던트 등이 있는데 우선 저희 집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지금도 만족하고 있고요. 저희 집에는 겉으로 드러나는 게 하나도 없었음 해서 다용도실로 냉장고랑 김치냉장고를 빼서 쪽에 빌트인을 했고 더 깔끔하게 보이는 느낌이었으면 했어요. 우선은 자는 침실이랑 놀이방 이렇게 분리를 했어요. 침실 같은 경우는 장난감이 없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자고 간혹 공부할 수 있는 공간 정도로만 꾸민 방인데 조도가 조금 낮게 설정이 된 부분이 있어서 따로 스탠드를 켜고 사용하고 있어요. 놀이방은 아이들이 오두막집에 들어가 있는 모습을 상상을 많이 했어요, 제가. 그래서 발코니 확장 부분을 단을 올려서 아이들이 수납을 할 수 있게 하지만 그 공간은 천장이랑 벽이랑 다 이어지게 합판으로 다 마감을 했어요. 전체적으로 우드 마감이 되니까 오두막스러운 느낌이 연출된 것 같아요. 가장 좋은 건 아이들이 붙이고 싶은 걸 마음껏 붙여도 부담이 없어요. 흠집이 가도 흠집이 가는 대로 또 멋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유롭게 저 방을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레슨실 같은 경우는 신비한 느낌이었으면 했어요. 액자 같은 것도 좀 많이 달려있고 조명 같은 경우도 좀 독특해요. 분위기가 조금 더 톤 다운이 되면서 저 방에 들어가면 조금은 다른 공간에 들어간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제가 음악을 하다 보니까 레슨을 하거나 저기서 피아노를 치고 같이 연주하는 연주자들이 와서 합주도 하고 그렇게 방을 쓰고 있거든요. 이 집에 오고 나서 가장 큰 삶의 변화라면 평소에 바깥에 쓰던 시간을 집안에서 많이 보내게 됐고, 그렇다 보니까 좀 더 안정감 있는 삶으로 바뀐 것 같아요. 그냥 저희는 가만히 앉아서 바깥을 쳐다보는 것만으로도 즐겁게 풍족하게 하루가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도 더 여유롭고 더 편안하고 그런 것들이 집이 저희한테 준 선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수십 집을 돌아다녔거든요. 그렇게 노력하고 어렵게 찾은 보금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집을 찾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포기하지 않고 만족하는 집을 탐험하듯이 꼭 찾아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처럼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응원합니다.